안녕하세요, 달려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달려라 부부입니다.
아!
어딘가요?
여기 찬. <laughs>
어디 가고 있나요?
지금 한강 카약 타러 가는지. 와!
시즌 오픈해 시즌 온. 그래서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. 노을 보면서 타는 거고요. 가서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한강을 새롭게 보는 기회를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사실 부끄러운데 고백하자면 전 카약을 처음 탑니다.
<laughs>
어떠신가요, 캡틴 형? 타보신 적 있나요?
십 년 전쯤 기대가 엄청 됩니다. 가시죠. 썸.
뚝섬.
좀 추워요. 햇빛이 없어서.
여기 오실 때 좀 외투 두꺼운 거 입고 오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. 바람이 너무 차네요.
어, 담요라도 사고 싶어요. 거기서 주차장 안내 잘 해주셔서 주차하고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
한 오 분, 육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. 그래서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.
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긴 것 같은데요?
와, 되게 가깝다.
어, 여기 일 호다. 여긴 것 같아. 저희는 일 호.
와, 앞에 뭐 신기한 게 짱 많네.
저긴 것 같아요. 와. 여기 근데 담요 사려고 했는데 여기서 주신대요.
맞아요. 이거 옷도 주셨어요. 추울까봐 이렇게.
빌려주세요. 여기 한강 이쪽은 처음 와봤는데 레포츠 즐기시는 분들 엄청 많네요.
음. 진짜 짱 멋있어요.
이 좋은 걸 왜 우리 이제 알았나. 혹시 러너님들 <laughs> 뛰는 거 말고 또 다른 운동 가끔 해보고 싶으시면 여기 수상 레포츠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좋은 것 같아요.
보드보드도 있고, 오, 장난 아니야. 하시는 분들. 여름에 오면 죽겠다. 동영상이야? 신났죠?
무슨 합성 같아요. 신발이 예뻐요.
신발 예쁘죠? 하나 뽑았어요. 이만 구천 원.
<laughs> 싸따따.
가장 중요한 거, 배가 뒤집어졌을 때. 배 뒤집어지기도 해요. 만약에 뒤집어지면 다 구명조끼 입고 있으니까 그냥 물에 둥둥 떠 계시면 돼요. 제가 가서 꺼내서 앉혀드릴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오케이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가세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, 근데 너무 재밌다. 다시 한 번.
여러분들 이거 꼭 하세요. 꼭 재밌어요.
근데 허리랑 좀, 허리가 아파. 나 허리가 아파.
뒷좌석에 앉으신 분들이 특히 커플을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.
허리가 아파요.
여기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
어. 와우.
와우.
장난 아니야, 지금. 장난 아니야. 진짜 멋있게 나와. 와우. 와우, 지금 장난 아니야, 지금. 와, 지금 아주 선수야, 선수. 지금, 오, 와우. 물살을 한강을 가르는 고 있어요. 와우, 좋아요.
와. 와우. 와우.
자,
와우. 우와. <laughs> 난리 나버리는데요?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거꾸로 잡고 있- 거꾸로 잡는 방법 제대로 안 배웠어.
<laughs> 사실 선생님, 저희는 너무 추워서 <laughs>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선생님한테 차마 말을 못하겠어. 자꾸 추워서 가고 싶으면 말하라고 하는데 내가 나 말을 못하고 알겠다고.
<laughs>
이제 진짜 저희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선생님, 저희 발가락을 잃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어떡해, 어떡해.
여러분들 살아서 만나요.
아, 안녕.
안녕.
여기 끝나고 추워가지고 여기 사무실
발럭이 발럭이고 있어요.
벌렁이고 있어요. 여기 샤워실에 따뜻한 물도 나온대요.
다른 앞팀이 쓰고 있어서 그냥 저희 발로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저희는 여기서 그냥 안다. 총평해 주시죠.
너무 재밌다. 근데 날씨가 좀 더 따뜻할 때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오늘이 낮이 십이 도였고,
근데 갑자기 밤에 갑자기 바람이 세져가지고
음, 밤은 한 오 도 되는 것 같아 지금.
네. 어, 너무 추워요.
조금 더 따뜻해지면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.
네, 너무 좋습니다.